안녕하세요 여러분, 게코랑 거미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사육정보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. 오늘은 crested gecko baby feeding 방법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crested gecko baby를 어떻게 이제 먹이를 먹이시나요? 보통 이제 샵에서나 많은 이제 영상이나 정보를 보시면 주사기 feeding을 많이 이제 언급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주사기 feeding이라 하면은 이런 이제 우리 병원에 쓰는 이런 주사기 있죠? 앞에 심 들어있는 거 말고 이런 주사기, 여기에다가 슈퍼푸드를 넣어서 이렇게 직접 아이에게 먹여주는 이런 방식을 말합니다. 이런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먹이 그릇 같은 데다가 이렇게 먹이를 넣어서 슈퍼푸드를 넣어서 자율적으로 crested gecko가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. 각자 장단점이 있어요. 어떤 장단점이 있느냐? 잠깐만, 가기 전에 여기 숨어있는 아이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요즘 태어난 아이 중에 제일 이쁜 아이인데, 월이랑 퀄리티가 너무 미쳐서 이 아이로 좀 영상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고 싶었어요. 너무 이쁘죠? 제가 요즘 hatching 시킨 아이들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아이입니다. 아, 이뻐. 자, 이 각자 feeding 방법에는 장단점이 있어요. 이 주사기 feeding 같은 경우에는 아이한테 이렇게 직접 먹이는 경우에 이 먹이는 양을 줄 때마다 일정하게 공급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일정하게 공급을 해줄 수 있다는 거는 일단 아이 성장에 있어서 꾸준한 발육 속도가 나올 수 있게 이런 도움을 준다는 말이고요. 단점으로 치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아이 입 쪽에다 대고 먹이를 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crested gecko 이 도마뱀들이 먹고 싶지 않을 때도 강제로 먹어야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먹이 양을 적절히 조절하지 않으면 이 crested gecko 아이들이 먹다가 토한다든지 아니면 지나치게 많이 먹어서 돌연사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런 자율 feeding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라고 치면은 일단 이 crested gecko 아이들이 먹는 양이 각자 다 다를 수가 있고, 사람도 그렇잖아요. 많이 먹는 사람이 있고 적게 먹는 사람이 있듯이 이 도마뱀들도 많이 먹는 아이가 있고 적게 먹는 아이가 있고, 먹고 싶지 않을 때가 있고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율 피딩을 해줄 경우에는 각자 이 도마뱀들 개개인 개체, 개개인이래 각 개체에 따른 성향에 따른 그런 이제 피딩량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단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이런 주사기 피딩보다는 먹이 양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먹는 양도 꾸준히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발육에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뭐 한 1년 정도 키워보면은 뭐 자율 피딩으로 한 아이는 한 25g 정도 되는 반면에 뭐 이렇게 주사기로 일정하게 피딩 아이들은 한 30g 정도 뭐 해가지고 한 5g에서 많게는 10g까지 차이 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. 뭐 어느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외국에서는 뭐 이런 주사기 피딩이 굉장히 좋지 않은 피딩이다 라고 뭐 설명을 하지만, 뭐 이 주사기 피딩도 양을 조절하면은 충분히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는 피딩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오늘은 이렇게 베이비들 피딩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봤어요. 뭐 이거는 베이비 말고 성체의 도마뱀들 같은 경우에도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, 뭐 자율 피딩 한다고 못 먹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아이들이 좀 먹는 속도가 더디거나 늦을 뿐이지, 자율 피딩은 뭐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crested gecko나 아니면 뭐 다른 도마뱀도 있죠. 뭐 부치류 gecko들, 이런 아이들은 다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습성이기 때문에 자율 피딩도 충분히 어려워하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먹이 그릇 넣어주시면 알아서 먹는다는 점, 많은 사육자분들이 공감하시거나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저한테 분양 받아가신 분들이 먹이를 잘 먹지 않는다고 이제 문의가 가끔씩 오는데, 많이 안 먹어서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뭐 확 먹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먹어주는 그런 걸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, 아니면 잘 모르시겠다 싶으면 제가 뭐 충분히 설명을 드리긴 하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찾아보시면 충분히 사육정보 관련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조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에도 뭐 사육 관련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사육정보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, 여러분. 안녕. 뿅.